유귀의 외환시장이야기.
안녕하세요. 유귀입니다. 벌써 해가 바뀐 지 일주일이 다 되어 갑니다. 새해 계획 잘 세우셨나요? 전 아침에 조깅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작심삼일이라고 3일째 포기하고 다시 결심하고 그렇게 100번만 결심하면 올해가 끝나겠네요. 아직은 잘하고 있지만 얼마나 갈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1월 7일 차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작성한 초안인데 가격의 변동이 조금은 있었지만 예상 추세가 비슷해서 그대로 마무리합니다. 차트가 하루 늦은 그림이니 감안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시장부터 둘러보겠습니다. 157.2엔을 상단으로 잡고 소폭 하락하는 그림, 하지만 연말 분위기 등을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런데 157.2엔이 가운데 중심선이 되어버렸네요. 지표상으로는 특별한 시그널이 없는 한 주였습니다. 엔화의 60분 차트는 그런대로 괜찮게 제공되는 편입니다. 그럼 세부적으로 둘러보겠습니다. 엔화 월봉입니다. 예전 말씀드렸듯이 지금의 160엔에 근접한 가격은 1990년 4월 이후 가장 높은 가격대입니다. 그만큼 많이 상승해 있는 모습입니다. 월봉에서는 divergence가 보이긴 하지만 이미 긴 하락 캔들이 세게 나온 뒤 그 힘을 다한 모습이고 다시 강한 상승 캔들의 모습으로 12월을 마감한 그림입니다. 전원의 상승 모습이 너무 길어서 살짝 하락 조정을 받을 수 있겠다 싶은 그림입니다. 역시 고점은 이전 고점인 160엔, 그리고 아래쪽은 141.8엔 정도의 되돌림선이 보입니다. 엔화 주봉입니다. 아래쪽에서의 지지선이 보이지만 현재의 가격과 괴리가 커 보입니다. divergence도 보였지만 월봉에서 확인했듯이 힘이 다한 모습으로 보입니다. 최근의 가격에서 되돌림을 적용해보면 157.3엔 선이 보입니다. 이 정도 레벨에서 공방이 있을 것 같은 모습입니다. 역시 주봉에서도 위로는 2.5점인 160엔, 그리고 아래는 153.5엔 선이 보입니다. 엔화 일봉입니다. 주봉과 비슷한 모습입니다. 보라색 개미 부채꼴에서도 잡히고 되돌림 비율에서도 잡히는 157.3엔 선의 공방이 예상됩니다. 일봉에서는 졸게는 158엔을 상단으로 하단은 153.5엔까지 잡아봅니다. 엔화 60분 차트에서 이번 주 예상 그림을 그려봅니다. 짧게 158엔 저항선을 그어봅니다. 이전에도 몇 번 저항한 이력을 높이 평가한 겁니다. 이후 하락의 조정을 받을 것으로 보고 1차로 156엔까지 추가 일봉에서 보였던 153.5엔까지 생각해봅니다.
그럼 원화시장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 원화는 1455원을 상단으로 아래로 내려가는 그림을 예상했습니다. 항상 예상보다는 10원씩 갭업하는 그림으로 마감되는 모습입니다. 물론 펀더멘털적으로 한 총리 탄핵이 갭업을 시킨 것이지만 차트상으로는 딱히 이렇다 할 변명을 댈 요인이 없습니다. 하긴 60분 차트는 배드 틱으로 많이 왜곡된 경향이 있는 것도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원화 월봉입니다. 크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차트상에서 보이는 대로 아래쪽의 지지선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그리고 고점은 이전 22년 9월 고점을 돌파한 상태입니다. 별도로 확대한 차트는 22년 상승의 모습과 비슷한 그림이라 마지막 하락 캔들을 삽입해 붙여본 희망사항입니다. 1월 혹은 2월에 지난번처럼 긴 하락 캔들이 만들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원화 주봉입니다. 패턴 상황 모습이 보입니다. 현재는 상단을 돌파해 초기 상승해 있는 모습입니다. 기간의 길이가 좀 길어 보이기는 하지만 빨간색 원의 divergence 가능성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하락 조정받을 수 있겠다 싶습니다. 원화 일봉입니다. 아래에서부터의 지지선과는 거리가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지속적 상승은 역시 조정을 받아야 하는 게 당연한 모습입니다. 지지 3까지 그리고 최소 되돌림 23.6%까지 하락 조정받으면 1444원입니다. 위로는 역시 이전 고점인 1488원을 봐야겠습니다. 원화 60분 차트입니다. 배드 틱으로 망가졌던 차트가 어느 정도는 복구된 모습이지만 중간중간 삐죽 튀어나온 선들이 많이 보입니다. 대충 무시하고 추세선을 그어보았습니다. 아래에서 올라오던 지지선 하향 돌파 중이고 위에서 내려오는 저항선도 따라서 하락하는 그림입니다. 하락 저항선 받고 내려가는 그림 1차로 1400원 10원, 2차로 1444원까지 가능성을 열어두고 보겠습니다. 그럼 엔원 시장 살펴보겠습니다. 주봉 차트입니다. 하락 저항선이 최근에는 상향 돌파되어 지지선이 될지 저항선이 될지 갈림길에 있는 모습입니다. 상승, 하락의 추세선에서 910원 선에서의 지지 여부가 관건일 듯합니다. 추세 전환점입니다. 엔원 일봉입니다. 최근의 움직임이 엠버 하락 전환 패턴이 만들어질 수 있는 모습입니다. 넥라인과 되돌림 구간의 조합에서 924원 선으로 보여지고 이 정도 선에서의 지지 여부 확인해야겠습니다. 넥라인 하향하면 910원까지 지지받으면 다시 상승하는 그림으로 생각합니다. 엔원 60분 차트입니다. 짧지만 약간은 억지스러운 상승 하락 범위를 그려봅니다. 상승 후 하락 레인지로 접어든 모습이며 결국 하락의 저항을 받는다면 1차로 922원까지 하락하는 그림으로 예상하며 922원 하향 돌파되면 915원까지 하락할 수 있겠다 생각됩니다. 922원 선의 공방이 예상됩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이번 주 엔화의 예상 변동폭은 156엔에서 158엔, 원화는 1444원에서 1476원, 그리고 엔원 가격은 915원에서 940원 사이로 예상합니다. 이상으로 1월 7일 주간 차트 분석 마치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듯이 차트 분석은 추세 전환이나 특이한 시그널이 있을 때 간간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독감이 유행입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혹여나 감기로 아프실 때 유귀의 외환시장 이야기 보시면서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